아빠 또 내 머리 빗어주는 거야? <laughs> 아, 아빠, 아빠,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아빠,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 우리 보고 싶었지? 우리도 보고 싶었어. <laughs> 아빠 갈비 먹는 것 같아. 되게 잘 먹는다. 역시 변함이 없이. 아유, 잘했어. 아빠, 여기 좀 봐봐. 쟤 어디 남았는지 봐. 어우, 잘 드시네요, 박어르신. 박어르신, 여기서 이 집에서 잘 지내니까 참 보기가 좋네요. <laughs> 네? 사람이 많죠?
먹어? 먹어?
여기 누구예요? 이빠. 잠깐만요. 근데 자,
그럼 어떡하냐?
오케이. 뭐를?
그거를, 거기 치과를, 거기 사당으로 그럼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또 돈 어마어마하게 깨질 것 같거든.
근데 그거 이빨을 뽑으려면은 그때 수면 마취를 하고 한꺼번에 두 개를 같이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어, 그거 하려고 하면은,
이거 하나 더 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래도 한 2, 300 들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그래, 그때 200 얼마 들었었을 거야. 근데 그거는 그때 임플란트였던 거 아니었어?
임플란트가 아니었어. 근데 그 마취하는 그 자체가 비싼 것 같아.
음.
아, 여기가 장이 크네.
응. 아빠. <laughs> 천천히 많이 먹어. 아빠 여기 있는 거 행복해? 여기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 그지? 아빠 저기 봐봐. 하늘 좀 봐봐. 저기. 와, 파란 하늘이 되게 좋네, 그지? 저기 큰 집도 있다, 그지?
저거?
어, 저 집 되게 크지? 나무도 많고. 좋다, 그지? 여기는 공기도 좋은가 봐서, 그지? 와, 좋다. 여기 햇빛 보고 구경 이렇게 하니까, 매일 이렇게 하니까 재미있어요? 그렇군요. 이거 오늘 내가 사온 옷이에요. 마음에 들어요? 네, 곰돌이요? 아, 귀여워가지고 아주. 우리 아빠는 아주 노인 모델을 내야 돼. 그지?
괜찮아.
그래요? 아빠. <laughs> 됐어? 이거 한번 이 몸에 좋은 주스 조금 먹을까요? 아이고, 와, 몸에 좋은 주스다. 그치? 과일 주스.
못 가.
<laughs> 어딜 못 가. 여기 있으면 되지. 여기 집 좋은데. 와, 바람이 많이 부나 봐. 얘가 흔들린다, 그지? 와, 이 파라솔도 엄청 크네? 그죠? 아, 저기 차가 있네요. 저기. 그죠? 됐어.
야, <laughs> 아빠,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좋아요.
응.
일 다 됐으면 나는 거요.
그래요?
응?
예.
물어보잖아. 있긴 있잖아.
아빠. <laughs> 잘 알아듣긴 알아들어. 그지? 아빠, 아빠, 밥 먹었어? 여보쇼. 아빠, 아빠, <laughs> 왜 못 들은 척해?
자꾸 네가 아빠 부르니까 귀찮아서.
밥 먹었냐고. 밥 먹었냐고. <laughs> 이거 짧아. 그지? 우린 여기가 짧아. 여기가 이렇게 짧아.
땡그래.
응. <laughs> 이 땡그란 할아버지. 아저씨, 어르신.
<laughs>
<laughs> 예, 애기는 뭐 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또 놀랐어요? 예, 애기 뭐 하는지 봐보세요. 예.
가봐, 봐봐.
응, 그럴까? 이거 봐보라고?
음.
핸드폰 뭔지?